이번에는 중국 부동산하고 보겠습니다. 제로 코로나 정책입니다. 제로 코로나를 이제 이름 바꾸려고요. 뭘로 바꿀 거냐면 이제 with 코로나로 바꿀 겁니다. 이제 실제로 이 내용이 나오네요. with 코로나 원년, with 코로나 원년, 경제 내수 확대, 그거의 피해죠. 허리띠. 이게 100만 명 정도 사망한다는 그 부분으로 이제 넘어가 있는 거고, 이게 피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봉쇄는 풀었는데 쪼여는 내년 성장률 3%, 그 다음에 경제 완화, 중국 크레딧, 이 사태도 같이 연결되고요. 방역 부동산 풀리기 시작하는 중국, 그 다음에 시장 관심을 벌써 이곳이라고 했지만 한 번씩 살펴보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내수 확대와 부동산 부양, 이게 이제 다음 주에 나와요. 그래서 다음 주가 시장이 생각보다 안 빠지고 잘 버틸 수 있는 이유기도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네, 중국은 힘들어지겠지만 이것 때문에 다시 내려가고는 있지만 결국에는 오픈을 하게 되면 위생관리가 잘 되신 분들은 해외여행하는데 지장이 없을 거거든요. 그거랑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할게요. 중국 부동산부터 보겠습니다. 봉쇄는 풀었는데, 그렇죠. with 코로나인데, 봉쇄는 풀었는데 위기설이죠. 내년도 3%. 경제 전망입니다. 물가 코로나 재확산, 부동산 냉각 등 리스크 첩석 상조, 수출기지 기능이 약화돼서 회복하는데 12개월 걸린다. 그럼 우리나라도 힘들어질 수도 있다는 거죠. 대중국 수출. With 코로나를 7일날 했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줬는데 결국에는 FOMC 일어나면서 경기가 부양이 안 될 것 같다라고 하면서 정리를 하는 거고요. with 코로나 따라서 소비가 진작되면 부동산도 같이 올라갑니다. 부동산 올리려면 이걸 해야 되는 거였어요. 부동산 냉각의 최대 위험은 하는데 그래도 버티게 해서 올리려면 이걸로 해야 되는데 이제 투자하기 힘든 거죠. 정부가 어느 정도로 금리 낮춰가지고 대응을 해주냐. 그래도 아마 다음 주에 중국이 금리 인하를 하거나 그냥 정지만 해도 괜찮다라고 보시면 되고, 재정과 이거 여러 번 하는 게 있는 건 맞습니다. 우리나라 이야기는 굳이 말할 필요가 없으니까요. 크레딧 시장은 영향을 제한하죠. 왜냐하면 기본적으로 최소 확보할 수 있는 금액이 많고, 중국은 조금 문제가 되는 거는 기업들을 빼뜨려하나요. 이게 공산주의의 문제고 독재, 공산주의 독재에서 가장 큰 문제인데 기업의 지속성을 거의 다 상실하게 만듭니다. 아, 우리나라에서 기업을 키울 필요가 있냐? 그거에 대한 큰 질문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 부분 있고요. 방역하고 풀리게 하니까 중시장은 뭐 여기다 투자를 한다는 건데, 필수소비자와 경기 소비재, 그다음에 산업재에 대해서 수요가 늘고 있다. 부동산과 관련된 굴삭기에 대해서 발주량이 늘고 있어요. 그래서 주가도 같이 올라가고 있거든요. 두산 인프라코어 같은데, 저는 이거를 보고 있었는데 이번에 그 인플레가 너무 심하게 나면서 이게 문제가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결국에 또 반등이 나올 거예요. 그때 일부 익절하거나 전체 익절하시면서 나가시면 돼요. 굴삭기는. 왜냐하면 굴삭기가 지속적으로 팔릴 필요는 없거든요.
자, 그 다음에 부동산은 전년 대비했을 때 요만큼 이제 됐고요. 일단 넘어가 볼게요. 중내수 확대 부동산 부양. 이걸 해야 돼요. 부동산 부양을 해야 돼요. 중국은 특히나 심하게 부동산 부양으로 국가가 성장해 나가고 아직 개발할 때가 많기 때문에 이상한 것도 개발해서 문제가 생겼지만 그거에 대한 통제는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있죠? 내년도 5% 민영기업 만들어서 살리기 정책을 하기 위해서 코로나, 제로 코로나를 포기한 거거든요. 그거의 결과물이 나올 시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부동산 부양책 이제 16일 날 기대해서 상승을 했고, 이건 약간 이거예요. 다 타출했는데 지금 투자라고 투자 안 되겠죠? 그러면 자체적으로 지금 있는 것만 자기들이 키운 것만 성장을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요거 그거를 거의 1년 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스톱해야 돼요. 방역 완화하고 결국에는 부동산 부양 정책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부동산을 봤다면 이번에는 with 코로나 보겠습니다. with 코로나가 맞습니다. with 코로나고 러시아랑 연결해놔서 제가 헷갈린 것 같아요. 전체 뉴스가 이거고요. 경제 회생 수단을 총동원하겠다. 17일 나왔죠. 사실상 다음 주에 주가가 반등이 일어나거나 바닥을 다지는 이유는 여기 있어요. 금리를 안 올리고 그대로 유지해야 내수가 확대되거든요. 그리고 중국은 자체적인 경제가 가능하고 이번에 사우디가 중국을 대하는 태도 봤죠. 그러면 거기서 위안화 결제가 돼버리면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뀌고 이게 좋은데 나빠요. 위안화 결제가 돼버리면 그 패권 전쟁이 일어날 겁니다. 무력적으로 일어날 가능성. 그래서 조심스럽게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with 코로나에서 이게 6% 이상의 성장을 기대한다고 했는데 와, 아까 보셨죠? 단계별로 3%, 5%, 6%예요. 그래서 아마 목표는 6%일 겁니다. 이게 6%가 되면은 지금 주가보다는 20% 올라야 되고요. 6%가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3%에서 5% 사이라고 보는데 그러면은 아까 보셨던 한 10% 정도 반등은 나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나라 경제도 그나마 살아날 겁니다. 그러나 부러져 버리면 건설 쪽에서 문제는 같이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화장장 이거 있죠? 이 내용 풀가동. 그러니까 실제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여기도 고령화 되어 있으니까. 그다음에 여기까지가 with 코로나 내용이고 요게 적정 수준에서 머물고 우리나라가 올해 3, 4월, 2, 3, 4월에 겪었던 그 정도에서 머물러야만 괜찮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게 중국의 with 코로나와 연결된 거고요. 사실상 부동산으로 전환된다는 느낌 아시겠죠? with 코로나가 우리나라처럼 이게 잘 이제 독감 수준으로 잘 방어만 된다면 결국에는 부동산 정책으로 전환한다. 우리나라도 500명까지 올라왔기 때문에 위험하지만 독감으로 치부해버리고 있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딱 서야 됩니다. 이 이상 올라가서 독감이 아닌 진짜 코로나일 때 인도나 유럽 쪽으로처럼 치명적으로 작용만 안 되면 유지가 될 거고 그나마 괜찮을 겁니다. 뭐 사실상 그게 터져버리면은 2020년 재림입니다. 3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러시아와 관련된 내용이고요. 전쟁의 끝이 쉽게 안 보인다는 이 내용들 한번 보시면 되는데, 서방이 우크라이나 계속 지원하겠냐 하는데 우크라이나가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기 때문에 지원 안 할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사실상 여기 크림반도를 공격하냐 안 하냐 이게 분수령은 맞는 거예요. 그 다음에 대규모 공격 이거까지. 그러니까 내년 초죠. 내년 초가 갈림길인 겁니다. 3월 이전인 것 같은데 그때 대규모 공격을 준비해서 우크라군이 격퇴를 하거나 혹은 이제 반대로 압도적으로 해서 크림반도까지 진격을 하느냐, 그리고 뭐 그 시점에 러시아가 전술핵을 쓰느냐, 나토가 개입을 하느냐, 그리고 이 푸틴은 이제 마지막 그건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실각이 돼야만 전체적인 분위기가 바뀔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독재가 무서운 거는 독재자가 자기의 무오류설을 주장하거든요. 그게 제 문제입니다. 독재 국가의 그거기 때문에 저는 중국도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 이번에 만약에 코로나 잘 잡아서 경제를 부양하면 오히려 진짜 2027년, 8년도에 대만하고의 이슈에서 문제가 터질 수 있다. 그건 핑계이긴 하겠죠. 아까 말씀드렸던 위안화와 달러와 두 개의 화폐 전쟁이 진짜 본격적으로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이번 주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전체적인 위험 사항을 다 보셨다면 그나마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전체적으로 주식시장 전반에서는 재미는 없는 위험들이고 그나마 중국 부동산이 해결될 기미가 보이고 있기 때문에 시장은 조금 더 하답을 할 거고, 향후 이제 중국 관련된 위험 사항은 부동산 이슈만 조금 완화된다고 하면 과감하게 빼버리고, 아마 위험 사항의 핵심은 결국에 경기 침체, 그리고 그거가 끝나고 나면 경기 침체의 리세션인 정점, 제가 만약에 홈페이지를 통해서 추천하는 시점이 나오면 위험은 빼버릴 겁니다. 당분간 이렇게 큰 위험은 없을 거고 사실상 우상향하는 전체 그래프가 나올 거다. 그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길었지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